11살 생일 축하해. 노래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애린이 생일 축하합니다.
이번에 왜 태어났니? 시작.
왜 태어났니? 왜 태어났니? 얼굴도 예쁜 게 왜 태어났니? 생일 축하해. 좋겠다. 아빠가 휴대폰도 사주고. 전에 쓰던 휴대폰이 고장이 나서 아빠가 생일 선물로 휴대폰을 사줬어요. 좋겠는데. <laughs> 오늘 하루 좋은 하루 돼. 안녕. 많이 먹어. 맛있게 많이 먹어.
맛있겠죠?
하준이도 많이 먹어.
여러분 맛있겠죠?
여러분 맛있겠죠? 린이, 하린이 좋아하는 우동입니다. 냠냠. 맛이 어때?
맛있어.
애린이는?
계란 먹고 있어요.
계란. 하준이는 먹고 있어요? 맛있어요?
네.
맛있어요?
네.
응. 맛있어? 정아지 맛있어?
응. 정아지 맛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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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로록 해야지. 아, 맞아.
돈까스. 우와.
와우.
한 방에.
한 방에.
생일 노래 불러줄게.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애리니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해, 정애리.
생일 축하해.